뭐 그 지역 얼짱 막 이런 언니랑 사귈 정도? 그러니까 그 오빠는 아예 몰라요. 정말 얼굴 보고 좋아하는 거예요. 싸이월드에 딴 여자 있고 이러면 막 사람 미치고. 근데 근데 결혼했어요. 우리 교실에 너 닮은 애가 있다? 너 생각나더라. 너 닮아서 이쁘더라. 이래서 내 첫 핸드폰, 님들 다 첫 핸드폰 언제였어요? 나는 한 열다섯 살 정도는 됐을 것 같은데? 핸드폰이 있었어 임마. 어린 놈이 어른들 얘기하시는데. 나 스마트폰 스무 살 때 나왔어. 열아홉인가 스물인가. 카카오톡도 처음엔 되게 어색했던 게 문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답장을 해야 오잖아. 그래서 그런 밀당 같은 게 있었어요. 답장이 와야 답장을 하니까 얘가 언제 핸드폰을 받는지 다른 친구 핸드폰으로 전화해보고 그런 거 안 했어? 어, 요새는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다 나왔는데 옛날에는 계속 추측을 할 수밖에 없거든. 어, 발신번호 제한도 있고. 별이 삼샵으로도 전화 많이 했지. 공중전화도 많이 썼어? 공중전화 카드도 많이 했어. 집에서 통화 많이 하고 그러면은 핸드폰 알 같은 거 다 써가지고 공중전화로 통화하고 그랬는데 그게 감성이었어. 좋아하는 남자의 목소리 들으려고 딱 전화한 다음에 여보세요 듣고 끄는 적 변태 같다고요? 진짜요? 그런 거 안 해봤어요? 헤어진 남자친구한테도 안 해요? 제가 좀 어렸을 때 좀 구질구질하긴 했어요. 제 첫사랑하고 너무 구질구질해서 그 후로는 그래도 좀 담백해졌습니다. 한 명한테 너무 그러고 나니까. 제가 생각했을 때 한 번쯤 그런 걸 겪어봐야 성장하는 것 같아요, 사람이. 구질구질했었어요. 인정합니다. <laughs> 아니 근데 다들 원래 구질구질한 거 한 번씩 하는 거 아니야? 좀 서운하다. 원래 다 그런 거 아니었어? 지금도 구질구질하다고? 많이 담백해진 줄 알았는데? 아니 연애 많이 담백해졌어. 첫사랑 원래 이렇게 다 쏟아붓잖아. 이게 뭐 밀당이고 그런 거 없이 어, 난, 나는 너를 좋아해 이렇게 써놓고 다니니까 얼굴에. 그러면 이제 그 받은 만큼 주는 사람이 있고 받은 만큼 주지 않는 사람이 있잖아. 저의 첫사랑 같은 경우에는 받은 만큼 전혀 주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가 구질구질하게 많이 했죠. 첫사랑 얘기해줄까요? 첫사랑 얘기해도 웃기긴 한데 몇 번 하긴 했는데. 근데 첫사랑이 그 여자인 친구의 오빠의 친구였어요. 친구 집에 놀러가면 그 오빠가 자, 가끔 왔어요. 제가 그 한국에서 중학교 다닐 때 그 오빠가 진짜 잘생겼었어요. 그러니까 그 오빠를 아예 몰라요. 정말 얼굴 보고 좋아하는 거예요. 그때 당시에 그런 게 유행했거든요. 근데 그 오빠 당시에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뭐 그 지역 얼짱 막 이런 언니랑 사귈 정도? 그때 어리니까 얼빠양이지. 어 머리 막 이렇게 사자머리 해가지고 당시에 유행하던 너무 멋있. 거기다 플러스로 가끔 볼 수 있어. 뭔지 알지? 그 오빠를 보고 싶어도 볼 수 없고 진짜 운빨로 볼 수 있어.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귀었어. 어 사귀었어 결국. 내가 너무 하체 뿅뿅이었지. 그 오빠는 다 그냥 알고 있었을걸? 나는 나대로 밀당을 하겠다고 생각했지만 사귀었는데 그 오빠가 나빴지. 음, 인기도 많고 나는 솔직히 말해서 좀 범생이 타입이고 <laughs> 그 오빠는 날라이 타입인데 공부도 안 하고 그런데 어렸을 땐 그게 멋있어 보이잖아. 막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는데 노래 별로 못 불러. 근데 막 자기 아이돌 한다고 그러면 막 와 진짜 하이라이트 막 이러면 혼자 이제 와 나 아이돌이랑 와 막 이런, 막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콩깍지 엄청. 그 오빠도 자기 멋진 맛에 사는 거야. 뭔지 알지? 폼생폼사 하는 오빠 있잖아. 그 연예인같이 생기진 않았어. 그냥 조금 잘생긴 정도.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그땐 그게 멋있으니까 멋있다. 노래도 너무 잘해. 막 그 오빠 하는 거 다 세련돼 보여. 그랬지. 근데 그 오빠 이제 뭐 사귀는데 재미있겠었냐고. 나는 그냥 평범하고 그냥 그 언니들에 비하면 또 그렇게 이쁘지도 않고. 아 근데 그 언니들은 진짜 이뻤어요. 막 싸이월드 가면 하루에 막 천 명씩 찍히는 언니들 있잖아. 그래갖고 뭐 잠수 이별도 하고, 근데 막 학교 다르니까 별로 보지도 못하고, 그리고 막 학- 캐나다 오고 나서 이제 근데 그 오빠 약간 인터넷 소설 같은 말을 잘했어요. 제가 한국에 그렇게 오래 있지 않았거든요. 캐나다를 가는데 평생 기다리겠다 막 이런 말 잘해. 우린 진짜 운명이야. 근데 그때 속는다? 그러니까 그냥 말만 번지르르게 하는 스타일이야. 지키는 거 하나도 없어. 근데 막 연락이 잘 안 되지. 왜냐면 그때 같은 경우에는 그 카톡 이런 것도 없고 막 인터넷 전화 하는 것도 어렵고 막 이럴 때니까. 그러다 보면은 싸이월드에 딴 여자 있고 이러면 막 사람 미치고. 근데 멍청한 게 저는 진짜 그때 사랑에 빠졌었거든요. 이게 사랑의 시련이라 생각했어요. 너무 어려가지고. 그래가지고 몇 년 뒤에 한국 가면 또 구질구질하게 연락하면 또 그럼 또 막 말 번지르르게 하게 내가 널 기다렸다. 보고 싶었다. 그럼 또 홀라당 넘어가가지고 오빠 너무 멋있는 것 같아. 그래도 그러다 보면 또 잠수 타. 어, 걔 나쁜 놈이야. 그럼 난 또 뭐 혼자 슬퍼. 그래갖고 내가 하도 그래가지고 그 오빠랑 엄청 친해졌었는데 내 친구 오빠랑 하도 걔 욕을 서로 해가지고 나중에는 너무 친해져가지고 웃긴 게 연락이 안 되잖아. 내 전화를 씹는다? 잠수를 해. 그럼 딱 늦게 오잖아. 아, 또, 또 이런다. 근데 그 오빠 있잖아. 내 친구 오빠. 걔랑은 연락이 돼. 나랑도 연락이 돼. 그, 나는 그 오빠랑 연락 돼. 한 단계가 건너면 그냥 다음날도 그냥 찾아갈 수 있어. 근데 꼭 그렇게 잠수를 타는 거야. 근데 결혼했어요. 결혼. <laughs> 근데 하나도 안 슬프더라고요. 결혼한 언니 참 고생하겠다. 아니면 곧 변했을라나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. 나이가 먹으니까 유해지기는 했어. 어, 가끔 삼 년에 한 번 정도 통화했거든요. 왜냐면 핸드폰이 그때 바꾸잖아요. 그러면 꼭 서로 한 번씩 카톡에 떠요. 그럼 그때 한 번씩 연락을 해요. 서로 이제 한 삼 년에 한 번씩 통화를 하는 거 잘 지내냐고. 그 한 스물한 살쯤에 정신 차린 것 같아요. 왜냐면 스물한 살쯤 되니까요. 제가 어린 됐잖아요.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헤어지는 사이가 계속 있었거든요. 뭐 일 년 정도 막 한 두 달 사귀고 일 년 연락 안 하고 막 이랬어. 맨날 잠수 타고 이러니까. 그동안 이제 만난 사람이 훨씬 좋은 사람이 많았고, 그리고 이제 안 멋져 보이는 거야. 그 오빠 스물한 살이고 그 오빠 한 세 살 많았나? 네 살 많았나? 스물네 살인데 아직도 아이돌 할 거야 이러고 있는데 별로 안 멋있어. 군대도 갔다 왔는데 아직도 그러고 있어. 비슷해. 아 이거 여기 여기 아 이거, 아 이거 피부 조금만 하면은 막 이러고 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옛날엔 그때 멋있어 보였어. 어렸을 때는. 어쩔 수가 없어. 그때 당시 유행했던 게 이제 인터넷 소설상이 유행이었거든요. 근데 그 오빠 그걸 봤는지 아니면 타고 났는지 모르겠어요. 화법을 어떻게 하냐면 제가 말이 많으니까 막 말하면은 그래? 하면서 이렇게 막 머리 한번 쓰다듬고 안 사귈 때 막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그게 그때 멋있다니까.
약간 말도 약간 짧게 짧게 하고 막 지나가면서 막 귀엽네 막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그런 거 어렸을 때 당하면 진짜 가슴 완전 떨리거든. <laughs> 뭔지 알지? 지나가는 말로. 제 예전에 방송에서 이런 말 한 적이 있는데 어렸을 때 하도 누가 자기 전에 노래를 불러줘가지고 나는 노래 부르는 남자 별로 안 좋아한다고. 그 오빠 때문이거든요. 왜냐면 별로 못 불러. <laughs> 아, 그러니까 막 완전 못 부르는 것도 아닌데 완전 잘 부르는 것도 아닌데 딱 봐도 자기의 좀 취한 거 있잖아. 그런 스타일이었어. 자기의 취한 스타일. 끝나면 어 오빠 너무 멋있다 막 이래야 되니까. 아 근데 그것도 사실 처음엔 멋있어 보였던 것 같아. 못 듣겠다고? 아, 그때 당시 연애는 그랬다니까. 아 룸문자 남친. 죄송한데 룸문자 남친이 첫사랑 오빠예요. <laughs> 그 오빠 말했잖아. 약간 그런 거 많이 한다고. 인터넷에서 본 거 많이 한다 그랬잖아. 그 오빠가 기념일날 때 약간 유행이 어렸을 때 사진을 교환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. 지금도 갖고 있어 나. 어딘가에 뒤지면 나올걸? 그래가지고 사진을 교환하는데 자기 어렸을 때 사진을 잘라가지고 뒤에다가 룸문자로 여섯 개인가를 적은 다음에 매직으로 뭐 있었어. 그다음에 이게 무슨 평생의 행복을 기원하는 룸문자 문방구 가가지고 코팅을 쫙 해가지고 정말 로맨틱했어. 그 순간에는 너무 감동적. 그때 당시엔 좋았지 당연히. <laughs> 근데 생각해보니까 좀 웃기긴 하지. 안녕을 기원하는 행복을 기원하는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. 아니 라이즈보다 훨씬 옛날이지 그때는. 라이즈가 내 전남친한테 배운 거지. 아 그런 거 되게 많이 해줬었는데 오글거리는 거. 아 그 완전 레전드 썰인데 그 오빠가 그 한때는 공무원 준비를 하겠다고. 그때는 제가 이제 마음이 많이 간 상태죠. 나이가 먹었을 때 그냥 서로 안부를 전할 때 팔 년 전? 구 년 전? 어느 날 나한테 우리 교실에 너 닮은 애가 있다? 너 생각나더라. 너 닮아서 이쁘더라. 그래서 그게 버릇인 거야. 어 내가 적당히 하지. <laughs> 약간 이 생각하면서 약간 살아 숨쉬는 멘트 머신이야. 근데 웃긴 게 나한테 그러면서 그 여자분한테도 똑같이 멘트를 해서 그 언니를 꼬신 거야. 그 진짜 닮았는지 전 몰라요. 그 언니 본 적이 없어요. 얘기만 들었어요. 갖고 하지만 둘이 동시에 멘트를 조금 바꿔가지고 두 명을 동시에 노리는 그 오빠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잘생긴 편이지? 음 그래서 나는 진짜 대단한 인간이다. 어, 흘리는 타입인가 봐. 몰라. 그런 일도 있었고 재밌네. 하나씩 말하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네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 후로 그 오빠 때문에 다음 연애가 되게 힘들었다고 해야 되나? 남자친구들이. 왜냐면 제가 얘는 언제든 잠수 탈 수 있어 이런 게 있, 있, 있으니까 내가 너무 마음을 보이면 또 그럴 거야 이런 게 있으니까 좀 방어적으로 많이 했죠. 반대로 남자친구한테 안 좋아함, 연락 안 함. 그게 시간이 지나니까 버릇이 돼가지고 그게 그냥 성격이 됐어요. 연락 안 함. 누가 먼저 와가지고 계속 두드린 거 아니면 연락 안 함. 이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모르겠어. 원래 한 번 데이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반대로 딱 확 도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상한 거였는데 첫연애 때 엄청 사랑을 받았으면 다른 스타일로 크지 않았을까? 근데 열받는 건 그 오빠가 나랑 헤어지고 나서 여자친구 사귀면 이제 싸이월드 같은 데 업데이트가 되잖아요. 다 언니들이 이뻤어. 근데 다 오래 못 갔어. 근데 그게 버릇이었나 봐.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올인을 잘 못하는 거지. 걔가 진짜 더바둥이네 생각해보니까.